저희가 바위솔을 키우다 보면은 분명히 같은 바위솔인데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아이도 몽골 바위솔이라고 키우기 시작했는데 어떤 데서는 백두산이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. 또 충청에서 백두 몽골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고, 그 파시는 분에 따라서 이름들이 많이 틀리게 불리는 것 같더라고요. 솔방울 바위솔인데요. 이 아이는 작년에 엑스플랜트에서 샘퍼 버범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사봤었는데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가 똑같은 솔방울이더라고요. 이 아이는 작년에 옆에서 자구 떼어서 심었던 아이들이 같이 이렇게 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연정바위솔인데요. 이 옆에서 작년에 자구 떼어서 심어놓은 아이들이 같이 자라고 있고요. 이 플린스톤이라는 아이는 다른 이름으로 나와 있길래 한번 사서 키워봤더니 똑같은 연정 바위솔이더라고요. 이 바위솔은 석영호랑이라고 하는데요. 청주 다 만드는 남자 그분한테 샀었는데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가 캥거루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리고 캥거루가 석영호랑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고 같은 아이인데 파시는 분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왕관바위솔인데요. 한 번은 어느 곳에서 왕관바위솔을 팔고 또 다른 이름으로 크라운이라고 한번 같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또 걔는 또 다른 아이인가 싶어서 한번 사봤더니 걔 역시도 같은 왕관이었고요. 이 왕관바위솔을 모렐리아눔이라고 그런 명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 진주바위솔은 파시는 분에 따라서 지리산 바위솔이라고 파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이 백해바위솔은 오디띠라고 판매를 하기도 하죠. 이 문어바위솔은 옥토퍼스라고 부르기도 하죠. 이 아이는 홍학바위솔인데요. 또 플라밍고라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